그거를 이제 전기차 우리가 우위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죠. 하지만 그 전기 이차 전지 업체, 미국의 중국의 어디겠죠? 그 씨에이티엘이랄까, 아, 이런 업체, 어, 그런 업체들이나 다른 업체들은 그 전고차를, 전고체를 얼마나 개발하고 있고 어떤 단계이고 그거는 또 지켜봐야죠. 우리가 지금 앞서 있다 해서 우리 기억나세요? 이차 전지도 삼원계 포함해서 엘에프피 그렇게 무시하다가 그 마켓 쉐어는 그렇잖아요. 물론 중국이 시장이 컸으니까 그렇지만은 장담할 수는 없어요. 다만 우리가 앞서 있거나 우리가 리더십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런 의미에서 하이엔드하고 low-end하고 좀 구분되기를, 그러면서 한국이 좀 차별화되기를 바라는 거죠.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밀도 높이는 게, 그러면 생산성 높이는 게 그게 쉬울 것이냐, 그 전고체가 빨라지느냐 실제하느냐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휴머노이드 자체도 그렇고, 아닌데 배터리가요, 우리 그 저기 로봇 있잖아요. 로봇의 원가는 얼마 안 차지해요. 이 퍼센트도 안 돼요. 어, 그죠. 아까 이 점 삼 킬로와트 있잖아요. 그거 하는 게 뚫어보니까 옵티머스를 분해했어. 중국의 어떤 증권회사가. 제가 한 게 아니고 중신증권이라는 데 옵티머스 분해했더니 로봇 원가, 재료 원가입니다. 이거 만들 때 뭐 저기 공장에서 뭐 이제 감가상각 빼고 순수 원가를 해보니까 그게 한 이만 불, 이만 불 안 되거든요. 이만 불 안 되는 원가가 들어요. 근데 그거 중에 배터리는 이백삼십 불이니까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어, 핵심이 액추에이터. 로봇은 움직여야 되잖아요. 관절. 그 액추에이터가 원가의 칠십 퍼센트입니다. 원가도 이제 액추에이터가 선형으로 움직이는 게 있고 회전하는 액추에이터 있는데 각각 합해서 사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돼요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사람처럼 각도를 해주는 뭐 dexterous 원가가 삼천 불 되고 배터리 팩은 이백삼십 불밖에 안 돼요. 물론 이게 커지겠죠, 나중에 되면은. 그래봤자 배터리 팩이 이제는 이백삼십 불이니까 사실은 이게 배터리 팩은 이제 좀 더 올라가면은 실질적으로 한 오 퍼센트 되는데 하여튼 원가적으로는 부담이 별로 없어요. 중요한 건 그걸 뚫을 수 있는 기술력이 밀도가 높아져서 원가가 높아지더라도 그게 돼야지 많이 사용될 수 있는 거죠. 그게 핵심입니다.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러면 뭐 전고체 되고 이십만 되면 원가는 높아지는데 그걸 뚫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이제 충전 방전을 막 줄이고 한 두, 두 번 하면 괜찮죠. 세 번 하면 괜찮죠. 그 열두 번 하면 할 수 있겠어요? <laughs> 쉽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은 한도가 있고 우리가 보여주는 거는 두 시간짜리 시연용이라니까. 그, 그게 그래서 원가가, 어, 배터리, 로봇 원가가 이만 불짜리고 삼만 불짜리고 그거 용도가 있겠지, 두 시간짜리. 근데 확대되는 거 다른 거잖아요. 그럼 배터리가 가야 되는 거예요. 배터리가 높아져야지 그게, 어, 뭐 저기 십억, 팔십억 인구 중에서 일, 이 퍼센트가 아니고 삼, 사 퍼센트 가는 겁니다. 그 정도가 성능이 되면은 생산 현장에서 편하게 들-, 들어갈 수 있고, 그다음에 그 뭐 그런 여러 가지 파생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. 그래서 그걸 보셔야 됩니다.